어머, 어머. 너네 뭐야? 나 질투나. 너네 왜 이렇게 지금 다정해? 나 지금 다, 너네 딱 걸렸어? 너네 지금 너무 다정한 거 지금 딱 걸렸어. 아, 귀 간지러워? 내일 귀 청소해줄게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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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오빠 발꼬락부터? 오늘 오랜만에 범똥이도 태풍이 그루밍 해줬지. 진짜 지금까지 딱 두 번 본 모습. 오늘과 작년이었던가? 오, 다정한 줄 알았더니 다정한 게 아니었구나. <laughs> 아, 파국이구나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파국이었구나. 오빠 발, 그렇구나. 레슬링 잘하는 <laughs> 이 새끼들. 혹시 선풍기는 안 건드려 줄 수 있을까? 사랑이 넘치는 줄 알고 시작했는데 아니었구나. 그래, 화이팅.